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. 잠언 삼 장 오 절 말씀. 아멘.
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. 골로새서 삼 장 이 절 말씀.
아멘.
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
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.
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.
사 장 십삼 절 말씀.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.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.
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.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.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. 아멘.